태휘도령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선생님, 요새 다들 재물이 최대 관심사잖아요.
네. 네. 네, 네.
내 재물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선생님들께 여쭤보면 뭐 부적에 대한 것도 말씀을 해주시고 뭐 기도를 얘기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한데, 우리 태휘 선생님께서 알고 계시는 비법 이런 걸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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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저는 비법을 굳이 말하자면은 일단 이것도 저희 아시는 분들만, 신도분들 몇몇 분에게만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일단은 충동구매를 많이 하시는 분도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름, 속된 말로 지름신이 와서 막, 어, 굳이 사야 될 것도 아니고 굳이 해야 될 거 아닌데 많이 지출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름신. 네. 네. 맞아요. 돈이 막 나가요.
네, 네.
새요, 돈이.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비법 중에서는 어, 예를 들어서 본인 통장에 어느 정도 돈이 있다고 하면 어, 한 쉽게 해서 반 정도나 그냥 어느 정도 현금을 찾아서 뭐 검은 봉다리에 이렇게 잘 넣어놓고 그걸 가지고 이제 냉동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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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실이요?
네네.
왜요?
냉동실 깊숙이 넣어놓고 꽁꽁 얼리면 일단은 나가는 돈을 뭐 손재나 아니면 나가는 걸 조금 막을 수 있다라는 옛 그 이야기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이게 비법 아닌 비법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걸로 해서 어, 성불을 보셨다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하는 김에 이야기해드립니다.
어. 네. 네. 어, 옛날에 그 할머니들이 자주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숨, 어, 여기저기 막 숨겨놓으시고, 막 검은 봉지 안 보이게 막 옛날에는 옷장에도 숨기고 막 그렇잖아요.
네. 네네. 네.
옛날 분들은.
옛날 분들은 일단 그 옛날에는 또 가마솥이 있고 장작에 불도 이렇게 때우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안 쓰시는 곳에다가 현금이나 이런 돈을 해서 속 안에 넣어놓고도 하셨다고도 얘기를 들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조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선생님, 그러면 그거는 재물을 지키는 그냥 일반인들도 할 수 있는 셀프 비법이라고 하면 재물운이 좋아지는 이런 비법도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재물 운이 좋아지는 비법이요?
네. 너무 어려운 <laughs> 질문인가요?
<laughs>
아니, 너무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어, 일단 재물운이 좋아지는 비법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본인 뭐 성격이나 이제 사주에 들어있는 걸 보고선 저희가 판단을 짓긴 하는데, 일단 재물운이 좋아지려면은 잠자시는 방향이 본인에게 맞는 방향인지 꼭 알고는 있어야 되세요.
네네. 네. 네. 방향이요?
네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옛날 어른들이 잠자는 방향이 뭐 머리가 북쪽으로 하면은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오히려 그게 맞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따져서 본인, 본인에게 맞는 방향으로 머리를 두시고 잠자시면은 그래도 재물운에 대해서는 조금 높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아, 그런, 그런 건 약간 풍수지리에 해당하는 거죠.
네, 네.
아, 혹시 그러면 그 옛날 선생님들이 빨간색 지갑을 갖고 있으면 재물운이 좋아진다고 지갑 빨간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것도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나요?
어, 일단 사주팔자에 따라서 본인이 맞는 색깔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빨간색을 되게 좋아해요.
아, 개인적으로요?
네. 네, 개인적으로. <laughs> 그래서 일단 저희 신당 같은 경우에도 빨간색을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많이 비치를 해놓긴 했는데, 어, 본인에게 맞는 색깔이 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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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본인 지갑이 됐던 옷이 됐던 색깔에 맞춰서 소지를 하고 있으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선생님은 재물에 대해서 정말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혹시 뭐 시기나 이런 것도 잘 맞춰주시나요? 혹시 뭐 부동산에 뭐 팔아야 되는 시기, 주식이 뭐 주식을 사고 파는 이런 시기들도 잘 보시나요?
네. 일단 그런 부분이 개개인마다 다르니까 저는 일단은 얼굴을 보고 그 사람 음성을 듣고서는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는데, 어, 그런 시기를 따지자면은, 음, 일단은 저는 나오는 대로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뭐 좋지 않은데 좋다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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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 잘 따져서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재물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우리 태휘도령님께 점사를 한 번씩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오늘 말씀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